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름철 대표 간식 옥수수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철 옥수수를 자주 먹었더니 몸의 변화가? 조심할 점은? 궁금하시죠? 옥수수 그냥 맛있게 먹기만 했는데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인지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 봅시다. 옥수수 넌 대체 뭐니? 옥수수는 탄수화물 덩어리 아니냐고요? 맞아요. 옥수수는 탄수화물이 풍부해서 에너지를 내는데 아주 좋은 식품입니다. 하지만 옥수수에는 단순히 탄수화물만 있는 게 아니라는 사실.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까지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가 은근히 많이 들어있답니다. 특히 옥수수에는 항산화 물질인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풍부해서 눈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해요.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눈의 망막과 수정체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며 특히 노화로 인한 시력 저하나 황반 변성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옥수수 알고 보니 꽤나 팔방미인이었네요. 게다가 옥수수는 섬유질이 풍부해서 장 건강에도 좋고 혈당 관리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옥수수를 자주 먹으면 생기는 놀라운 변화들. 자, 그럼 옥수수를 자주 먹으면 우리 몸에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첫 번째는 든든함. 옥수수의 풍부한 식이섬유가 포만감을 줘서 불필요한 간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얘기죠. 특히 옥수수는 소화 속도가 느려서 포만감이 오래 지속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소화 기능 개선. 식이섬유는 장 건강에도 좋아서 변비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옥수수 속 불용성 섬유질은 변의 부피를 늘리고 장 운동을 촉진하여 원활한 배변 활동을 돕습니다. 옥수수, 소화 불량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는 구세주 같은 존재가 될 수도 있겠네요. 세 번째는 눈 건강. 옥수수에 함유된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활성산소로부터 눈을 보호하고 노안을 늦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현대인들은 스마트폰, 컴퓨터 사용이 잦아 눈 건강에 더욱 신경 써야 하는데 옥수수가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줄 수 있겠죠. 옥수수, 맛있는 간식이 건강까지 챙겨준다니 정말 고마운 존재네요. 하지만 옥수수, 너도 조심해야 할 점이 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과하면 독이 될 수 있는 법. 옥수수를 먹을 때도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과식 금지. 옥수수는 탄수화물 함량이 높아서 너무 많이 먹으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병 환자분들은 옥수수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옥수수 섭취 후에는 혈당 변화를 주의 깊게 관찰하고 적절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알레르기. 드물게 옥수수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옥수수를 먹고 가려움, 발진, 호흡 곤란 등의 증상이 나타난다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알레르기 반응은 개인에 따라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으므로 옥수수를 처음 먹는다면 소량부터 시작하여 반응을 살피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농약 문제. 옥수수는 재배 과정에서 농약을 사용할 수 있으므로 깨끗하게 세척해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옥수수를 흐르는 물에 꼼꼼하게 씻고 옥수수 껍질과 수염을 제거한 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능하다면 친환경 옥수수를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옥수수 똑똑하게 먹는 방법. 옥수수를 맛있고 건강하게 즐기기 위한 팁. 첫 번째는 찌거나 삶아서 먹기. 옥수수를 튀기거나 설탕, 버터 등을 과도하게 첨가하면 칼로리가 높아지고 건강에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옥수수 본연의 맛을 즐기면서 건강하게 섭취하려면 찌거나 삶는 조리법을 추천합니다. 두 번째는 다른 채소와 함께 먹기. 옥수수만 먹는 것보다 다른 채소와 함께 먹으면 영양 밸런스를 맞출 수 있습니다. 옥수수와 함께 다양한 채소를 곁들여 먹으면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하고 더욱 건강하게 옥수수를 즐길 수 있습니다. 샐러드, 볶음밥, 옥수수 수프 등 다양한 요리에 옥수수를 활용해보세요. 세 번째는 꼼꼼하게 세척하기. 옥수수를 먹기 전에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옥수수 껍질과 수염 사이사이에 이물질이 남아있을 수 있으므로 꼼꼼하게 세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옥수수를 보관할 때는 껍질을 벗기지 않은 상태로 냉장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껍질이 수분 증발을 막아 옥수수를 더욱 신선하게 유지해준답니다. 옥수수의 신선함을 오래 유지하려면 껍질을 벗기지 않은 상태로 밀봉하여 냉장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무리하며 자, 오늘 우리는 옥수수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옥수수는 맛있는 간식이면서 우리 몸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훌륭한 식품입니다. 옥수수를 똑똑하게 섭취하여 건강한 여름을 보내세요. 하지만 과식은 금물. 적당량을 섭취하고 꼼꼼하게 세척해서 건강하게 옥수수를 즐기세요. 오늘 정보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